다 먹고. 야, 만났잖아.
피 흘릴 시간도 없어.
망했고요. 오히려 좋아. 왠지 알아? 욕 먹을 거거든. 못 지웠냐? 지웠죠? 뭐야 이거? 야, 피들스틱 있었나봐. 뭐야 얘? 야, 뭐야? 야, 왜? 이거지, 이거지. Q, 그렇지. 야, 아리 온다, 아리. 야, 이거 뭐야? 맞아. 맞는 것 같기도 해. 맞아, 맞아. 야, 맞아. 맞아! 야, 가! W! 여기까지, 여기까지. 좋다. 가. 야, 나 스마 없어. 참고해. 야, 왔어. 야, 빨리, 빨리, 빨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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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마 올린 거 걸렸어. 먹었다. 야, 뭐 불렀어? 야, 내 거야. 야, 분위기 좋아, 분위기 좋아. 저녁이라 목소리 조금 하나요? 여보세요? 아, 헤드셋 끼고 있어서 조만한 줄 알았는데 크네요. 어? 아무무? 아무무? 그건 뭐야? 이것이 탁해. 좋았다.
장난칠 시간 없어.
자자자자자. 아리야. 아리 갑니다. 아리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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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가또. 야, 봇도 가줄게. 레드 먹고. 야, 야. 네, 레드 누가 자꾸 가져가. 피들스틱 또 왔나봐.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미친놈인가? 피들스틱 내 레드 먹었어. 야, 진짜. 야, 레드 반납해. 레드 반납해. 반납해. 그럼 내 거야? 반납. 아, 개재밌네. 솔직히. 아리상. 아리상. 아, 뭔가.
아리상. 방향치? 아, 야, 뭐야, 이거! 이 새끼 뭐야? 피드린 줄. 야야, 못 가! 못 가, 못 가! 가! 아, 안 보여요? 잘 가요? 야, 잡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 야, 너 또 죽었어. 잘 가고. 해놔라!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빨리, 빨리. 야, 아리. 아. 아리 뭐야? 아리 못 왔어. 빨리 부셔. 빨리 부셔. 너 죽어. 오! 피해주고, 피해주고. 아! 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잠깐만! 잡아라! 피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개재밌네. 야, 뒤에 뭐 있는데? 드레시! 한타 야무지다. 안 죽어. 야! 야, 유미가 나 탈라고 온 거 맞지? 아. 야, 야, 스틸. 야, 뭐야, 이거. 파팅! 뭐야, 이거 안 맞네. 피하고. 뭐 온다고? 좋네. 아, 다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아리가또. <laughs> 야, 잡아. 불 뺐다, 불 뺐다. 아직 멀었다. 또 기다리네.
아자노
<laughs> 길마. 그들 아이루. 이거 봤나?
흘릴 시간도 없어.
아. 야. 몰랐다. 아. 아. 왜 나한테 있어? 이게 뭐야 이거 미친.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모모짱 친구가 되어줄게. 킁킁대고 있다 모모짱. 반가 반가. 일로와 일로와. 아, 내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친구. 아, 아 미쳤다. 저 진짜. 아, 진짜 이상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야 죽었어. 야, 내 거야. 너 죽였어. 야, 내 거야. 내 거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미쳤어.
운이 좋은 것 같나?
어, 미쳤다.
제압되었습니다.
야, 피 채운다.
뭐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야, 놓칠 뻔했어.
야호! 이제 저 장난감은 내 거야.
아, 아, 야, 야, 야스 왔다. 야, 이거 한번 먹어요. 야, 먹자. 야스 한번 먹자. 아, 개웃기네. 아,
딱 다른 골목이야.
가세요? 야스 어딨어? 소창. <laughs> 오케이. 소창 왼쪽. 야! <laughs> 야, 정신 차려야 돼. 아, 야, 이거 맞아. 내 거.
적을
야, 진짜.
파괴
내 거.
제압되었습니다.
내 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짱.
장난칠 시간 없어.
아. 유미상. 아.
살살 하라고 치.
아. <laughs> 7명. 야, 무무 어딨죠? 무무 여기 있지 않습니까?
덤벼봐.
야, 내가 진다? 잠깐만, 잠깐만. 야, 내가 지는데.
이 걸릴 시간
피했어. 잘 가라고. 잘 가라! 아, 개 웃기네. 아. 아, 이거 뭐야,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됐어? 이거 아니야. 야, 야. 야.
적을 당했습니다.
아, 죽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매드 마셔야지.
더블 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아. 가버렸. 아. 아, 공 아깝다. 야! 야, 모짱! 야! 야! <laughs> 야, 나 끌렸어. 이렇게 했어. 도망가. 근데 지금, 근데 뭐야, 이거. 아이고.
더블
오. 야, 펜타 줘, 펜타, 펜타. 펜타, 펜타, 펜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펜타.
마무리.
해줄게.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아. 야, 나 죽어.
마침 우리 혼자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개무섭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영상은 곧 올라갑니다.
몸 좀 사려.
아니야. 나, 야. 아직은 보다. 곧 올라간다. 아니야. 아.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끝장내러 갑시다. 뭐해, 뭐해.
마무리.
아.
승리.
수고하셨습니다. 아, 진짜 개짜릿했습니다, 이번 판.